혼자 진행하겠습니다.
주진모 독신선언?
빙의돼서 무언가의 빙의가 된 것 같은데.
김소연 빙의된 사연까지.
우선 뭔가 마음이 이렇게 통해야 되니까 다른 뜻은 없었어요.
매력적인 두 배우와의 즐거운 수다 지금 시작할게요.
아, 왠지 커피 향이 날 것 같은 두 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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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비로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주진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비에서 따냐 역할 맡은 김소연입니다.
저는 궁녀가 아닙니다. 저를 이용하십시오, 전하.
매일 고종 황제의 커피를 내리는 조선 최초의 바리스타, 미스터리한 여인 따녀와
널 지킬 거야.
사랑하는 그녀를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버리고 이중 스파이가 된 남자 일리치.
왕을 죽이지 못하면 따녀도 죽게 될 거예요.
조국을 버린 여인 사다코가 꾸민 가비 작전, 즉 고종 암살 작전에 휘말리게 된 두 사람. 이제 두 사람의 운명은 뜻하지 않은 곳으로 흘러가죠.
너희가 내게서 뭘 뺏으려는 게냐?
리얼리티를 살리기 위해 러시아 로케이션 촬영은 물론 그 시대를 그대로 재현한 세트까지 제작해 관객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하나 정도는 제가 좀 이렇게 보관하고 있으면 안 될까?
그리고 이 영화의 또 다른 볼거리, 바로 여배우들의 버라이어티한 의상까지. 구한말, 커피를 둘러싼 음모와 비극적인 사랑을 그린 첩보 멜로물.
조선 최초의 바리스타로 나오시는데 바리스타 교육 실제로 받으신 거예요?
네. 예, 저 그전까지는 커피를 이제 믹스커피, 다방 커피 이런 거밖에 안 먹다가 캐스팅되고 다다음 날부터 네, 직접 선생님한테 찾아뵙고 연습을 받았죠.
네.
네, 매일매일.
정말 소질 있으세요?
소질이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laughs> 근데 제가 타 드리면 제 주위 사람들은 꼭 이렇게 물 한 <laughs> 바가지를 이렇게 부어서 드시더라고요.
와.
그러니까 <laughs>
또 김소연 씨는 14년 만에 영화 촬영이시잖아요. 왜 이렇게 오래 걸리셨어요?
네. 그러게요. 저도 영화를 언제쯤 다시 할라나 싶었는데 이렇게 뒤늦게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브라운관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존재감 팍팍 드러냈던 배우 김소연. 그런 그녀가 우리에게 처음 인상을 남긴 작품은 바로 영화 체인지였죠. 그때 그녀의 나이 불과 17, 14년 만에 스크린에 화려하게 컴백하셨는데 기분 어떠세요?
체인지 이후 어른이 돼서 한 작품이 가비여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일단 그 커피와 역사라는 조화가 정말로 이렇게 매력이 있었고 마음껏 해봐야지 <laughs> 하고 너무나.
네. 주진모 씨는 많은 작품을 해주셨잖아요. 그중에서 가장 힘들었다라는 작품 있으시다면 여쭤보고 싶어요.
그 캐릭터에 몰입하는 거에 굉장히 힘든 작품 중에 하나는 쌍화점이라는 영화가 있었고.
주진모 씨는 힘들었겠지만 두 남자의 애절한 사랑 이야기에 여성분들 참 흐뭇했었죠? 안구정화 제대로 시켜줬던 장면들 감상해보시죠.
또 힘들어하시는 영화일수록 또 흥행도 잘 되는 것 같네요.
배우가 고민을 많이 하면 할수록 관객분들한테는 그만큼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을 많이 열어주기 때문에 배우는 끊임없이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직업인 것 같아요.
네. 네, 갑자기.
<laughs>
네. 배우 홍은희 씨가 등산복 테러리스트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셨거든요.
네. 네. 엄마 등산복을 빌려 입고 갔어요. <laughs> 그래서 산을 오랜만에 가는데 그냥 이렇게 편한 복장으로 가기엔 산에 대한 예의가 아닐 것이다 이러고 <laughs> 엄마 거를 풀착장을 빌렸는데 저 멀리서 제가 막 오더래요. 오는데 소연, 은희 하고 왔는데 웬 아줌마가 나한테 아는 척을 하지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네.
김소연 씨가 2009년 KBS 연기대상에서 속사포 랩을 선보이셨던 걸 지금 가장 지우고 싶은 기억으로 꼽으셨는데요.
네. 아, 네. 아, 네.
왜요? 괜찮으셨는데.
정말 네, 제가
그런 것도 했었어?
네.
상을 받았는데 <laughs> 너무 좋아서 저도 모르게 빙의돼서 무언가의 빙의가 된 것 같은데.
별걸 다 했구나.
네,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김규태 감독님, 양민호 감독님, 죄송해요. 조금만, 네, 김종식 대표님, 그리고 김탄 부사장님 너무나 감사하고요.
네, 천천히 하세요.
네, 매니저 기용 씨, 진짜 죄송해요.
괜찮습니다. 화려한 개인기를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예, 최고 스타일리스트 언니, 우리 애련 언니, 제가 상을 너무 오랜만에 받아서. <laughs> 네.
랩을 하시고 계시죠?
네, 그리고요.
지금 랩 장면이죠?
지금 그래서 제발 그 동영상들이 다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주진모 씨는 이렇게 로맨티스트 중에서도 좀 진한 사랑을 잘할 것 같은 로맨티스트 같은 이미지세요.
진짜 그럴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정말 낭만적이실 것 같고 굉장히 유머도 있으시고 재치도 있으시고 센스도 있으시고 배려도 있으시고.
네.
당한 줄 알고.
남자라도 상관없고 이미 다른 남자의 여자라도 상관없다. 극중에서 유난히 지독한 사랑만 했던 남자 주진모, 실제로는 어떨까요?
저는 제 성격이 밀당 같은 거 잘 못하는 성격이고요. 그냥 무한대로 퍼주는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한번 빠지면 헤어나질 못해요.
와. 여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아우, 너무 정곡을 찔렀나?
네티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네.
김소연 씨에게 언니, 제 남자친구가요. 언니 말투나 표정만 보면 완전 껌뻑 죽거든요. <laughs> 남자친구 화났을 때 어떤 애교 부리면 풀어지나요?
저는 싸웠을 때 사과를 잘해요. 빨리 해요, 사과를. <laughs> 그냥 전화해서 싸우고 아, 좀 안 되겠어.
빨리빨리요?
생각 좀 해봐야겠어. 전화 끊고 물 한 잔 먹고 전화해서 미안해. <laughs> 바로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저런 스타일, 네, 좀 그냥 바로 사과를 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하는 조언을 좀 <laughs> 드립니다.
바로바로 시원시원하네요, 정말. 그래요? 그럼 애교로는 풀 수 없을까요?
미안해를 좀, 미안해가 아니라 미안해. <laughs> 그냥 이런.
소연 씨가 이렇게 하면 뭐 다 풀어지겠죠.
와.
나도 애교. 앙!
주진모 씨께 또 질문이 왔습니다. 형, 제가 봤을 때 형 외모는 연예인 중 최고거든요. 형이 생각하는 나보다 잘생긴 연예인은 누군가요?
인정.
저도 궁금해요.
너무 많죠.
예.
저랑 비교할 수 있는 또, 와, 정말 저 친구는 그림이야, 조각이야, 이런 친구도 되게 많고. 그래서 저는 그런 질문 받을 때마다 누구를 지목해 본 적이 없는 게, 누구나 사람은 다 완벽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정리해드릴게요.
네.
그냥 본인보다 나은 사람 없다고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이렇게 말 돌려서 하셨는데요. <laughs> 네, 제가
근데 저 실제로 뵙고 깜짝 놀랐어요.
그쵸?
네, 진짜 놀랐어요.
저도 정말 너무 조각미남이세요, 진짜.
<laughs>
아, 집에 가야겠네요.
말씀 안 드렸는데.
아.
조각미남 미녀와의 인터뷰 즐거웠어요.